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이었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의 주인이 누구냐, 누가 이 땅의 역사를 다스리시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우리를 회복시키시려고 해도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기도하고 그 말씀에 맞춰서 행동을 해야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게 손바닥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다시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려는 열심을 내셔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믿음으로 수납하고 받아들일 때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 가운데에서 포기해버린다면 뭐 바벨론에 눌러 앉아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믿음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누가 역사의 주인이냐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사 절 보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네, 구속자 고엘이라고 했죠. 누군가가 어려움에 처해서 뭐 몸이 노예로 팔리거나 종으로, 아니면 집이나 가옥이나 아니면 뭐 논밭, 포도원 이런 어, 삶의 어, 그런 기초적인 것들을 팔릴 때 가장 가까운 친족이 그것을 다시 사주어서 어, 삶의 위기에 처한 친족을 건져내는 자, 구속자입니다. 이 되사다 그런 뜻이에요. 팔렸던 것을 다시 사서 회복시켜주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속자 고엘이라는 거예요. 뭐 가장 가까운 부모, 형제겠죠. 가장 가까운 친족이 위기에 처해서 팔린 사람을 되사서 회복시켜주는. 이스라엘이 지금 팔렸잖아요. 바벨론의 노예로, 포로로, 어, 그렇게 비참한 삶으로 팔렸을 때 내가 너희의 가장 가까운 친족이고 모른 척 외면하면서 너희의 고통을 방치하는 자가 아니라 나는 너희의 고엘, 구속자다. 십자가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를 다시 사신 거잖아요.
죄와 사망에 팔렸던 우리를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고, 뭐 사탄한테 내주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의 피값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내주는 거지, 뭐 우리를 사기 위해서 사탄이나 다른 존재에게 예수님께서 값을 지불해야 될 의무가 없으니까요. 어쨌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멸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고 우리를 다시 산 거잖아요. 되사다, 무르다라고 하거든요. 예. 팔렸던 자들을 다시 사서 자유롭게 하는 것. 이게 어, 구속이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나는 너희의 구속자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다. 너희를 위해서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낼 거야. 내가 보내요. 이게 역사의 주인이란 뜻이죠. 이스라엘이라는 그 조그만 나라, 네, 제일 컸을 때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토가 우리나라 전라남북도 합한 것만 해요. 전라도만 해요. 딱 비슷해요. 그렇게 조그만 나라를 위해서 바벨론이라는 그 엄청난 큰 나라를 하나님께서 움직이실까? 그렇다는 거예요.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낸다. 이 사람은 고레스죠. 페르시아 제국의 창시자인 고레스를 바벨론에 보낼 거다. 그래서 모든 갈대아 사람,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 출신이라고 하죠. 그 갈대아 민족이거든요. 우르라는 도시에서 살았던 아브라함의 원래 고향이 우르인데요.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하류 남쪽 지역에 있는, 지금 이라크 남쪽 지역에 있는 거기가 갈대아 민족들이 살고 있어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고향 우르를 갈대아 우르, 갈대아 우르 이런 식으로 부르잖아요. 갈대아 민족이에요, 바벨론은. 그 바벨론 사람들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연락하던 배는 예전에는 뭐 그 배 타고 노래하고 그렇게 기쁘게 놀던 배겠죠. 연락하던 배가 이제는 고레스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그들을 무너뜨리실 때는 탄식하고 비명소리를 지르면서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가겠죠. 그럴 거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바벨론의 사람 보낼 거야. 그래서 너희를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고레스 칙령을 내리는 거죠. 고레스를 통해서 일할 거야. 왜요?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네.
아니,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 엄청난 큰 나라인 바벨론을 무너뜨리시겠다고? 정말? 십육 절 보세요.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지금 출애굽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신, 홍해를 가르시고 길을 내신 출애굽 사건. 그러니까 출애굽 사건을 기억해 보면 출바벨론 사건을 믿을 수 있는 거죠. 출애굽 때도 그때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노예처럼 그렇게 큰 강대국 애굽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 때문에 완전히 무너졌잖아요. 그 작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 큰 나라 애굽을 그랬잖아요. 홍해바다를 가르면서 선발된 육백 대의 병거와 애굽의 모든 병거와 지휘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할 만큼 믿지 않았죠. 홍해바다 앞에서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이 광야에서 우리 죽게 하느냐고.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내서 우리에게 이같이 하지 않았느냐고. 우리가 애굽에서 말하지 않더냐. 우리 가만 놔둬라. 노예로 살 거야. 모세 너 따라서 어, 나가다가 우리 죽어. 그냥 애굽 사람들 섬길 거야. 이렇게 말하지 않더냐. 상황이 너무나 어, 절박한, 이 죽게 생겼다 싶으니까 출애굽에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면서 그렇게 말할 때 모세는 가만히 있으라고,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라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싸우실 거라고 하시더니 홍해를 가르고 애굽의 모든 병거와 지휘관들을 홍해에서 그렇게 몰살시키심으로써 다시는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거나 보복할 마음을 먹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홍해 사건을 일으켰잖아요. 그러니까 미래가 불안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이라는 게 그거잖아요. 미래를 받아들이는 능력이거든요. 믿음이라는 것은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포기할 수 있는 힘이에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큰 민족을 이루고 너의 이름을 크게 하고 창대하게 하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미래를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그 미래를 위해서 현재의 안전한 고향을 포기하거든요. 이 믿음이잖아요. 믿음이라는 것은 미래를 받아들이는 힘이에요. 근데 지금 바벨론에서 노예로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 돌려보내신대요. 새 일을 행하신대요. 안 믿어지거든요. 현실을 보면 불가능해 보여요.
미래를 받아들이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선지자가 말할 때 조롱하고 네, 조소하죠. 대부분 그렇게 살죠. 소돔과 고모라가 무너질 때 롯의 사위들이 그 장인의 나가서 같이 살자, 뭐 그냥 속는 셈 치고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비웃었잖아요. 무슨 유황불의 심판이 임한다고. 그렇게 웃어버리다가 죽었죠. 그 사위들이. 미래를 받아들이는 힘이 없었던 거예요. 믿음이 없었던 거죠. 미래가 확신이 안 생기면 과거를 보는 거예요. 출바벨론 하게 하신다고? 이게 가능해? 출애굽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래서 십오 절을 확신하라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여기 너희에다가 이스라엘에다가 여러분 이름 붙여놓으면 되잖아요. 나는 여호와, 네, 준경이의 거룩한 이요 준경이의 창조자요 준경이의 왕이니라. 지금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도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거든요. 나는 너의 거룩한 이고 너희를 창조한 창조주이고 너희의 왕이라고. 아니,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네, 이스라엘을 위해서 강대국인 바벨론을 무너뜨리신다. 역사를 기억해 보라고. 출애굽의 하나님이 출바벨론 시키실 거라는 거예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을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게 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전 일과 옛날 일은 출애굽 때의 놀라운 기적이죠. 과거를 기억해라. 그러나 과거에만 묻혀 살지 말라는 거예요. 간증하는 게 맨날 옛날에 똑같은 것만 간증하는 성도님들 계세요. 새 일을 기대하라는 거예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과거에 묻혀 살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문맥상 이것은 출애굽이에요. 과거를 기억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출애굽을 기억해서 출바벨론을 믿어라. 미래를 받아들이는 능력, 믿음의 힘을 키워라. 그런데 과거를 기억하되 과거에만 묻혀 살지 말라는 거예요. 새 일을 기대하라는 거예요. 그게 십팔 절 십구 절이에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과거에는 바다에서 길을 만들었지만 이제는 광야에서 길, 사막에서 강물을 낼 것이라는 거예요.
홍해를 갈라진 것보다 더 큰 기적을 내가 너희를 위해서 반드시 행할 거라고. 새 일을. 왜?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지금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미래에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실 새 일을 기대하라는 거예요. 늘 똑같은 간증만 하지 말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가 반드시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낼 것이다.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에 강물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를 마시게 할 것이니까. 네, 사막에서 들짐승들, 이스라엘을 위해서 사막에 광야에 강물을 내니까 이제 사막이 물이 공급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들짐승들도 좋아하겠죠. 승냥이와 타조들도. 하나님의 복이 흐르게 되면 온 피조물들이 다 행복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과 회복을 위해서. 사실은 사막의 길을, 어, 강들을, 광야에 물을 내는 것은 내 백성을 마시게 하려고 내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곳에 있었던 승냥이와 타조도 하나님께 공경하고 존경하면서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예요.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신다. 낙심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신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너희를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새 일을 인도하실 것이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왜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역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움직이세요. 이기적이라고 해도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셔요. 그게 억울하면 하나님 백성이 되면 돼요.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세요. 이스라엘을 위해서 바벨론을 무너뜨리세요. 고레스를 그곳에 보내셔서 연락하던 배를 타고 바벨론 사람들이 도망하게 한다고요. 세상 사람들이 소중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소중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게 역사의 희망이라고. 교회가 소중하다고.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유일한 기관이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가 성경적인 교회를 동네마다 세우는 것이 우리 민족을 위해서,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
내가 할 거라는 거예요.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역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움직이신다. 출바벨론의 구원을 출애굽 때 홍해를 건너서 밤새도록 찬송했잖아요. 그날 밤에 잠을 자겠어요? 이천이 월드컵 때 우리가 사 강에 올라가고 새벽 내내 삐삐거리고 막 소리 질러도 누구도 짜증을 안 냈잖아요. 너무나 온 나라가 행복하니까. 이건 뭐 월드컵 사 강 정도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엄청난 구원, 밤새도록 찬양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하나님의 이름을 경배하고, 역사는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새 일을 행할 거다. 과거를 기억하면서 미래를 받아들이는 힘을 기르시고 그 과거의 간증에만 묶여있지 말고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날마다 고백하면서 살아내는 거죠. 예전에 우리 양재동에 있을 때 제가 가끔 픽업하면서 지나가는데 제가 차 세워놓고 그 안에 들어가서 잠깐 기도하고 나올 때도 많아요. 지금은 빛의 자녀들의 교회라는 교회가 거기 뜨인돌 교회 자리예요. 지금 가보면 아유, 이렇게 좁은 데서 우리가 지냈었구나. 그런데 지금 우리가 참 많이 커졌구나. 그 계란집 하던 그 지하 좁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셔서 우면동까지 인도하셨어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어떤 새 일을 행하실지 하나님을 기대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지으셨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새 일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이죠. 그런데 이십이 절부터 보시면 하나님의 구원은 이스라엘의 선행이나 믿음이나 그들의 삶의 결과가 아니었어요. 그냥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지에서 살면서 믿음이 좋아지거나 그들이 새로워졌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지음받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부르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부른다는 건 예배한다는 뜻이에요. 관용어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예배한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예배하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다. 하나님을 괴롭게 여겼어요. 여러분, 예배 드리는 것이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괴로운 일이에요. 아, 또 주일이 됐네. 아, 힘들어. 쉬고 싶은데. 이렇게 돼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 또 설거지해야 돼. 또 밥해야 돼. 또 청소해야 돼. 그 참 괴로운 일이에요. 아, 또 번제 드려야 돼? 아, 번제라는 올레라, 올라라는 것이 모두 태워 바치어서 내가 맨날 제가 이장이 노래 부르잖아요. 번제는 이장이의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다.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이 번제의 뜻이거든요. 올라. 사랑하는 이에게 모두 드리는 건 너무 행복한 일이에요. 그냥 해주고 싶어요. 기쁜 일이에요. 수고롭게 여기지를 않죠. 그런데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게 괴로운 일이에요. 뭐 하라는 게 이렇게 많아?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다. 괴롭게 여기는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으셔야 되는 하나님은 또 얼마나 괴로우시겠어요. 기쁨으로 나와서 드리는 건 너무나 큰 기쁨이 되시겠지만 억지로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게 무거운 짐이에요. 막 너무 괴로워. 그런 아이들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도 너무 괴로우시겠죠. 그래서 너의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당연히 바벨론에서는 번제할 양을 드리기는 어려웠겠지만 할 수도 있었을 때에도 안 하는 거죠. 내 제물을, 이거 화목제물인데요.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뭐 바벨론에서 제물 드려라, 번제 드려라, 화목제 드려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이건 어, 올리브나무과에 속한 데서 취하는 향료예요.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도 않았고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도 않았고 너의 죄짐으로 수고롭게 하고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구원을 경험하게 될 텐데 이스라엘의 구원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믿음이나 경건이나 기도나 그러한 삶의 결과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너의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이 무수히 많은 죄짐으로 하나님을 괴롭게 했어요. 수없이 많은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을 괴롭혔죠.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죄를 도말은 깨끗이 닦아내다 씻다, 지워서 없애다, 그런 도말. 나는 너희의 죄를 마하 깨끗이 지워 없애버렸다. 그래서 너희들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였다. 너희를 용서하고 너희 죄를 기억하지도 않는 하나님이었다. 왜? 나를 위해서. 나는 나를 위해서 너희 죄를 도말하며 너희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였다. 네, 누군가의 죄를 계속 기억하고 있으면 기억하는 사람 너무 괴로워요.
볼 때마다 화가 날 거잖아요. 그게 뭐 잊고 싶다고 그래서 잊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생각나는 걸 어떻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기억하지 않으신대요. 왜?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그걸 계속 기억하면 너무 괴로우니까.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고 계속해서 기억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그야말로 뒤끝이 없으신 분이에요. 용서하셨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코리 텐붐 여사가 낚시 금지 용서의 호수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하나님은 잊어버렸는데 계속해서 우리의 죄, 과거의 죄를 낚시질한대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기억나게 해드려. 그럴 필요 없죠. 회개했으면 생각은 날지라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받았다. 끝. 그리고 다시는 그런 죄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거룩하게 살면 되는 것이죠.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계속 강조되고 있죠. 나, 나, 나. 나는, 너는 나에게 기억나게 하라. 네. 혹시 내가 빠뜨린 거 있으면 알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 함께 변론하자. 내 말에 무슨 어, 이의가 있으면, 토달 것이 있으면 변론해보자. 문제 제기해봐라. 말하여 너의 의로움을 나타내라. 당당하고 떳떳하면 증거를 말하고 의롭다고 말해라. 너의 시조, 조상들이죠. 네. 야곱과 같이 아브라함처럼 범죄하였고 조상들도 범죄했고 너희 교사들도 너희를 인도하는 선생들이죠. 선지자들이나 백성의 리더들을 나를 배반하였나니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 성소의 어른들은 제사장들이죠. 욕되게 하며 망했어요. 바벨론에게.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가 아니라 과거로 해석해야 돼요. 되게 하였다. 네. 너희가 범죄해서 너희를 인도하는 교사들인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그렇게 어, 악을 행해서 내가 제사장들을 욕되게 하고 멸망하게 하고 진멸당하게 하고 열방의 비방거리가 되게 했었는데 이제 나는 나를 위해서 너희 죄를 용서한다. 내가 나를 위해서 너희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 너희 죄를 계속 기억하는 건 나에게 너무 괴로운 일이니까. 새 일을 행할 거야. 나는 너희를 용서할 거야. 너희는 충분히 바벨론에서 벌을 배나 받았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새 일을 행할 터이니 믿음으로 반응하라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움직이십니다. 역사를 운행하십니다. 엄청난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제국 계속해서 강대국들이 세계를 제패하는 나라들이 세워지고 망하고 세워지고 망하고 반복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하여 움직였습니다. 우면동의 이 작은 교회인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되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섬기고 예배하는 것을 괴롭게 여기지 말고 기쁨으로 프라이드를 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예배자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이 땅에서 예수님의 자녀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오늘 하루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과거의 죄악 속에, 죄책감 속에, 사탄의 고소 고발과 정죄 속에 자기 스스로를 침체에 빠뜨리지 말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